이미 그 혁명의 맹아를 배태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걸 지배자들이 가만히 보고 있겠어요? 이 세속군주가 제 아무리 이제 신교도라고 해도 오라 이거 반란이네 하고 돌아서는 순간 개혁이고 자시고 다 끝나는 거죠. 안녕하세요, 아재책톡입니다. 오늘은 종교개혁 이야기 네 번째 영상으로 마지막 영상입니다. 오늘 영상은 일종의 번외편으로 농민전쟁 당시에 민중을 배신해서 욕을 많이 먹은 루터가 왜 그랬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오늘은 주로 스티븐 오즈맨 교수의 그 프로테스탄티즘이라는 책으로 이야기할 텐데요. 저자인 그 오즈맨 교수는 하버드 대학교 역사학과 교수입니다. 아버지는 신교도이고 어머니는 가톨릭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자기는 나름 중립적으로 쓸 수 있다, 뭐 이렇게 우스갯소리를 하는데 제가 볼 때는 별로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앞선 영상에서 소개했던 다른 책들보다 내용이 좀 더 깊긴 하지만 저는 상당히 흥미롭게 봤습니다. 종교개혁에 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저는 현재 기독교 신자가 아니라는 것을 한 번 더 알려드리고요. 가톨릭도 개신교도 아닙니다. 그런 점 감안하셔서 영상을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종교개혁 시기에 인쇄술이 발전하면서 엄청난 양의 팜플렛이 발간되었다고 합니다. 종교개혁은 곧 인쇄혁명이었죠. 그런데 1520년대에 프로테스탄트 진영에서 발간된 팜플렛 중에 하나에 이런 이야기가 적혀 있다고 해요. 옛날에 독일에 그 숟가락 제조공이 한 명 있었습니다. 이 숟가락 제조공은 정직한 노동의 대가로 양심의 평안을 누렸던 소박한 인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얘가 이제 종교개혁 이단 사상에 물들었어. 이제 소위 의식화가 된 거죠. 어느 날 이제 가톨릭 프란체스코의 수도사 한 명이 와가지고는 그 숟가락 제조공한테 요즘 한창 유행하는 루터인가 뭔가 하는 놈이 선동하는 그 계몽주의적인 개혁운동이 참 불순하다 이런 소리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숟가락 제조공이 뭐라고 했냐면요. 이제 성직자들은 평신도들을 눈먼 쥐나 코에 그 고리가 낀 서커스의 곰처럼 다루어서는 안 된다고 톡 쏘아 붙여요. 헐, 감히 숟가락 제조공 따위가 <laughs> 그런 이야기를 하다니. 그 가톨릭 수도사는 아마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그런 심정이었겠죠. 이제 교회가 평신도들을 어린애 취급하는 것이 더 이상 용납되지 않는 그런 세상이 된 것입니다. 평신도들은 자신들이 성인으로서 스스로를 가르칠 수 있는 교사라고 주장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런 개돼지가 아니다. 종교개혁이 계몽의 방아쇠가 된 것입니다. 종교개혁 시기에는 엄청난 양의 출판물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때는 이제 돈 버는 사람들이 출판업자들이나 서적상들이었어. 지금은 뭐 다 파리 날리고 있지만 뭐 그때는 이 사람들이 진짜 핵 인싸였던 거죠. 권력자들이 정권을 잡으면 맨 먼저 뭐부터 시작하나요? 책부터 불태우죠. 분서갱유, 학자들, 지식인들 다 잡아놓고 금서 목록 쫙 만들고, 그런데 종교개혁기에는 정반대의 현상이 벌어진 것이죠. 책이랑 팜플렛이랑 온갖 인쇄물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났어요. 종교개혁 안에는 본질적으로 이러한 계몽과 정신적 자립, 예속으로부터의 해방이라는 그런 이념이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이미 그 혁명의 맹아를 배태하고 있는 것이죠. 그걸 끝까지 이렇게 밀고 나가면은 그 토마스 민처의 평등주의적인 사회혁명이 됩니다. 그런데 그걸 지배자들이 가만히 보고 있겠어요? 앞선 3편 영상에서 얘기한 위로부터의 국가 형성 대 아래로부터의 자율적 공동체라는 16세기 역사의 전선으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 거대한 두 힘의 충돌에서 루터는 민중을 배신하고 지배자 편에 붙어버렸다라는 혐의를 받습니다. 그런데 오즈맨 교수는 루터 입장에서 이해해본다면 그건 너무 이제 지나친 평가다라고 말합니다. 루터에게는 극복해야 될 두 개의 큰 위협이 있었어요. 하나는 가톨릭 교회와 황제 같은 지배자들의 극악무도한 탄압이 그것이었고요. 또 다른 하나는 자기의 추종자들 중에 일부가 보이는 유토피아주의적인 난동이었습니다. 루터는 일단 지배자들에게 종교개혁이 반란이 아니라는 것을 확신시켜줘야 했어요. 왜 안 그랬겠어요? 이 세속군주가 제 아무리 이제 신교도라고 해도 어라 이거 반란이네 하고 돌아서는 순간 개혁이고 자시고 다 끝나는 거잖아요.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루터도 그 평신도들을 어린애 취급하면서 니는 생각이라는 걸 하지 마. 그냥 교회가 시키는 대로, 국가가 시키는 대로 해. 이런 식으로 명령하는 옛날로 돌아가는 것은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루터는 이 딜레마를 해결하기 위해서 두 왕국의 교리라는 것을 펼쳐둡니다. 두 왕국의 교리라는 게 뭐냐? 그거 있잖아요. 정치는 정치, 종교는 종교. 루터는 지배자들의 영역을 존중해 주면서 종교개혁은 반란이 아니라고 안심시킵니다. 세속군주라는 게 뭐냐? 세속 영역의 신의 대리인이다. 의로운 자는 보호하고 악인은 처벌을 하는 일을 한다. 그러니까 통치자는 신의 말씀에 따라 통치해야 한다. 그런 거예요. 하지만 이제 통치자가 인간의 영혼까지 관장하고 지배하지는 못한다. 통치자들은 신체와 재산을 다스리지만 신은 그들이 영혼까지 다스리도록 허락하지는 않았다는 거죠. 이렇게 함으로써 루터는 통치자들을 자극하지도 않고 개혁도 구할 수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자기가 이제 딜레마를 해결했다고 본 거죠. 루터는 종교 지도자가 정치도 장악하는 스위스식의 그 이제 신정 정치도 틀렸다고 봤어요. 그게 빠른 길인 것처럼 보여도 결국 신의 이름으로 독재 정치하는 거다. 또 이제 농민 전쟁을 일으킨 사람들처럼 세속 권력 자체를 아예 부정해서도 안 된다고 봤어요. 아나키즘, 무정부주의 그거 안 된다. 이제 종교개혁에서 아나키즘이라는 것은 만약에 모두가 진정한 기독교인이라면은 정부가 필요하지 않다라는 생각인데요. 아담이 밭을 갈고 하와가 배를 짤 때 왕과 귀족이라는 것이 어디 있으냐라는 거죠. 루터는 이런 극단적 평등주의는 택도 없는 생각이라고 본 거고요. 원래 인간은 그렇지도 않거니와 네가 뭔데 그 신의 세속 대리자를 부정하느냐 이거예요. 오즈맨 교수에 따르면요, 16세기는 생존과 질서를 결부시키는 그런 태도가 아주 광범위하게 공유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폭정이라도 혼돈보다는 낫다는 거죠. 전제군주를 강제로 퇴위시키는 것보다는 거지 같은 놈이라도 <laughs> 앉혀놓고 점진적으로 개혁하는 게 훨 낫다라는 거죠. 한 사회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그 사회가 지배하는 자들과 복종하는 자들로 조직될 수밖에 없다는 믿음이 대단히 근원적인 힘으로 작용했어요. 16세기 사람들이 무질서에 대해서 느끼는 두려움은 오늘날 우리가 느끼는 것보다 훨씬 더 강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면은 당시에 이제 국제적인 지식인이었던 루터가 지배자들을 등지고 농민들 편을 들기는 상당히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루터는 당시에 전 유럽적으로 유명한 셀럽이긴 했지만요, 기본적으로 이제 작센 선제후의 보호에 의존하는 처지였어요. 루터 이 양반이 타고난 강골이긴 했는데 세속군주의 보호가 없으면 사실 집도 절도 없는 그런 처지인 거죠. 반면에 이제 스위스의 츠빙글리라든지 칼뱅은 지가 정권을 잡았으니까 그런 면에서 훨씬 자유롭고 당연히 이제 정치와 종교를 결부시키기 쉬웠던 거고요. 그래서 저항권에 대해서도 루터보다 훨씬 노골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오즈맨 교수에 따르면 종교개혁가들은 유토피아적 환상을 거부한 철저히 실용주의적인 사람들이었다고 합니다. 종교개혁가들이 특별히 원했던 것은 그 기존 사회 체제 내에서의 활동 공간이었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사상을 법률과 제도에 반영하는 것이 이제 최대의 목표였지, 적어도 16세기에는 환상에 불과했던 그 사회적 정치적 평등과 같은 목표를 추구하는데 목숨을 내놓을 생각이 전혀 없었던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애초에 종교개혁이라는 그 프로그램 안에 거대한 사회 변혁 같은 그런 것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과연 성공했을까요? 유럽 전역에서 초기에 프로테스탄트로 개종했던 사람들 중에 절반이 다시 가톨릭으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16세기 중반에는 유럽 절반이 프로테스탄트 진영에 속했지만은 17세기 중반에 가면은 5분의 1만이 신교 진영에 남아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실패한 것일까요? 오즈맨 교수는 아니라고 합니다. 비록 프로테스탄트가 유럽 대륙의 소수파로 남았지만 개혁가들은 지속적인 법률적 토대와 제도를 확립했다고 합니다. 또한 그 프로테스탄티즘은 대중의 삶에 깊숙이 침투해 들어가서 일상생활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다고 말합니다. 과연 종교개혁은 많은 사람들이 비판하듯이 16세기 역사의 두 개의 큰 힘, 그러니까 영토국가와 민중공동체 사이에 그어진 그 전선에서 국가의 포로가 된 것일 뿐일까요? 오즈맨 교수는 이러한 평가절하에 대해서 완강히 저항하면서 프로테스탄티즘이 나름의 역사적 의미를 갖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적어도 종교개혁은 인간의 정신을 집단적 예속으로부터 해방시켰다고 말합니다. 그 전통이라는 정신의 사슬에서 벗어나서 계몽으로 가는 계기가 되었다는 것이죠. 또 전혀 의도하진 않았지만 자유와 평등을 유산으로 남겨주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마르틴 루터가 했다는 독백으로 이번 루터를 위한 변명 영상을 마무리해 보려고 합니다. 루터는 1532년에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 자신 거의 20여 년 동안 오직 신앙에 의해서만 의로움을 이룰 수 있다는 교리를 설교하고 가르쳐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는 주여, 내 기여가 이러저러한 만큼 당신께서도 내가 이룩한 거룩한 업적들에 대한 대가로 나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는 식으로 신과 흥정을 벌이려고 드는 고질적인 비열함을 완전히 떨쳐버릴 수는 없었다. 아니 뭐 사실 그럴 수 있잖아요. 내가 뭐 이만큼 했는데 신께서 그거 인정해 주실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런 마음 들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거 아니래. <laughs> 이런 자연스러운 욕심조차도 미혹이라는 거죠. 인간이 뭘 할 수 있다, 뭘 대단한 걸 이룰 수 있다라는 그런 유혹에 저항해라. 인간의 존재는 기본이 비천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쓸데없는 것을 믿지 마라. 위장된 안정을 던져버리고 소박한 진실을 추구해라. 거짓을 한평생 믿어왔다는 것을 깨달아서 고통스럽다면 그건 역시도 받아들이라. 명료하고 소박한 진리를 발견했다면 그것에 따르면서 만족해라. 이상과 환상을 구분하고 신이 너에게 준 소명을 실행하라. 오즈맨 교수는 이것이 바로 프로테스탄트 정신이라고 합니다. 그동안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재 책톡이었습니다.